전쟁은 나라의 생사와 존망을 결정짓는 중대한 일이다. 손자병법의 첫 장. 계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쟁을 준비할 때는 다섯 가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일. 도, 국민과 군주의 뜻이 하나로 모이는가? 이. 천, 계절과 날씨는 적합한가? 삼. 지, 지형은 유리한가? 사. 장, 지휘관은 유능한가? 오. 법, 군대의 조직과 규율은 철저한가? 또한 적과 아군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전략, 병력, 사기 등 모든 요소를 비교해 승리를 예측할 수 있어야 합니다. 는 말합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상이다. 전쟁은 철저히 계산된 전략으로만 시작해야 합니다. 손자병법 개편의 교훈. 신중히 계획하고 반드시 이길 전쟁만 시작하라.